안녕하십니까, 동물의 정원입니다. 자, 이 친구 우리가 다 아는 고양이 러시안 블루 고양이죠. 자, 이게 회색인데 왜 blue냐 하실 분들이 계시겠지만 뭐 이 정도면 화면으로 보니까 좀 더 blue 같기도 하네요. 자, blue라는 이름이 붙은 털 달린 동물의 대명사, 그나마 털 달린 애들 중에 이 정도면 서양 애들 눈에는 이게 blue로 보이나 봐요. 그렇죠? 뭐 와이마러 이런 애들 blue, Russian blue. 자, Russian blue라고 자꾸 하고 보면 이 회색이 blue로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오늘 이 친구를 보여드리려고 데려온 게 아니라 rat이 새끼를 낳는데, 자, blue라고 할 만한 rat이 나왔어요. 자, 우리 어떤 친구가 blue rat인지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어딨냐? 자, 이 친구 회색이지만 blue는 아니죠. 이 친구는 베이지입니다. 자, 그런데 얘랑 한 배 중에 어떤 색깔 친구가 나왔냐면, 짠! 이 정도면 blue 아닌가요? 좀 찾아봤더니 뭐 dove라고도 하고 Russian blue라고도 하고 American blue라고도 하고 뭐 그냥 뭐 이름에 갖다 붙이긴 뭐 이름 갖다 붙이기 나름이니까 뭐 밝은 회색의 rat 새끼가 나왔는데 이 정도면 Russian blue 색깔하고 비교해서도 굉장히 blue라고 할 만한 색깔입니다. 자, 얘가 좀 더 blue 같지 않나요? 자, 지금 엄마도 blue가 없고 아빠도 blue가 없고 제가 키우는 rat들 중에는 이런 색깔이 없는데 아무래도 blue 인자가 있는 rat이 있었나 보죠. 자, 지금 엄마도 어떤 녀석인지 알고 있고 아빠도 어떤 녀석인지 알고 있고 형제들도 다 blue 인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차분히 번식을 하면 늘어날 수 있겠죠. 자, 성체 모양들을 뭐 약간 검색해서 찾아봤더니 색깔이 뭐 크게 변하고 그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눈 색깔은 약간 빨간기가 있나? 없네요. 그냥 검정색이네요. 자, 이렇게 색깔이 연해지는 경우는 눈이 ruby eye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냥 검정 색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부지런히 늘려가지고 뭐 별 의미는 없지만 신기한 녀석이 이렇게 신기한 색깔이 나오니까 뭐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저 또 국내에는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거 나오고 좀 검색해보니까 국내에도 blue rat들이 좀 있긴 있는 모양이에요. 자, 하지만 저는 우리 집에서 처음 나온 거니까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래 랫들 이런 것들 이름 잘 지어주지 않는데 이 친구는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자, 여기 러시안 블루 친구 이름은 귤이입니다. 제주도로 분양갈 뻔한 아이라서 이름이 귤인데, 이 친구는 옛날 같으면 블루니까 뭐 스머프나 스머페트 이런 이름을 지었겠지만, 이 친구는 네뷸라라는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키워서 훌륭한 rat famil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뷸라 안녕. 블루 아닌가요?